함께 읽겠습니다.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노아의 아버지 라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제는 므두셀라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오늘은 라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라멕이요, 무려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았다 그랬어요. 뭐 물론 다른 사람들도 아들을 좀 늦게 낳기도 했지만 특히나 라멕은 좀 많이 늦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들을 낳고 이름을 뭐라고 불렀냐? 노아다, 노아라 그렇게 불렀어요. 노아라는 이름 뜻은 안위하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신다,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 그런 뜻이 바로 노아라는 이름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이름을 붙였냐? 거기 나오죠. 이십구 절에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한 음, 기도 제목이 아들에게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셨다. 자, 땅을 저주하신 장면이 어디 나옵니까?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따먹은 죄 이후에 땅을 저주하시는 일이 나와요. 어, 삼 장 십팔 절, 십구, 십칠 절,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보세요. 네가 내가 먹지 말라 한 걸 따먹었기 때문에, 즉 죄를 짓고 나를 떠났기 때문에 땅이 너로 말미암아 뭐 했다? 저주를 받고 그 때문에 너는 평생에 수고해야 땅의 소산을 뭐 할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그러면서 십팔 절, 땅이 어떻게 저주를 받았냐? 땅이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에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그래요. 예, 땅에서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니까 땅에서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밭의 소산으로 먹고 살 사람이 농사를 지으면 자꾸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나오니까 열매를 제대로 맺을 수가 없는 거죠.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걸 뜯어내고 또 잡초를 뽑아내고 그 수고가 엄청 많아진 거죠. 그냥 전에는 씨만 뿌리면 됐는데 땅이 저주를 받으니까 씨를 뿌려도 싹이 나고 그게 잘 자라는데 방해되는 재앙이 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마에 아주 심한 땅이, 땀이 흘러야 간신히 먹고 사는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라멕도 보세요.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았다. 자기가 백팔십이 세, 뭐 한 열 몇 살까지는 어린이로서 쉬었다고 쳐도 이제 스무 살 가까이 되면 아버지랑 같이 뭐 했겠어요? 농사를 지었겠죠. 뭐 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데 농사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이 당시만 해도 어, 아담이 아직은 살아있었던 때예요. 아담이. 왜냐? 아담이 노아가 태어나기 전에 죽었기 때문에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노아가 태어났다 그러면 이제 아담은 죽은 때인데, 즉 하나님이 인간을 만든 지 한 구백, 구백 년이 지났다는 얘기죠. 천 년 동안 인간이 농사를 지은 거예요. 천 년 동안 농사를 지었는데도 먹고 살기가 힘든 거예요. 농사법이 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흐르면서 많이 이렇게 개발되고 뭐했어도 여전히 먹고 살기란 힘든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 라멕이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지으면서 하나님, 땅을 저주하심으로 우리가 너무 수고롭게 일하는데 이 노아를 통해 하나님 우리가 이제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이 먹고 사는 문제에서 좀 편해졌으면, 쉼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담아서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 어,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쉼, 안식이라는 그런 뜻으로 이름을 지었다는 거죠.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은 농사법이 굉장히 발전하고 진짜 과학기술로 말미암아 편한 세상이 왔어요. 이제 우리가 모든 사람이 농사에 달라붙지 않아도, 그죠? 우리가 얼마든지 먹고 사는 문제는 편해졌어요. 근데 먹고 살기 위해 편해져서 일을 안 합니까? 지금은 먹고 사는 것만으로는 살 수가 없잖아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시나 지금도 먹고 살기 위해서 뭐예요? 왜 팔십이 넘어도 뭐 해야 돼요? 일할 수 있으면 나가서 일해야 돼요. 진짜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뭐 복지가 좋아져도 사람이 여전히 땀 흘려 수고하는 거, 살기 위해서 일해야 하는 그 수고는 지금도 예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예전에는 이마에 땀을 흘릴 정도로 노동을 많이 했다면 지금은 머리를 쓰고 마음을 써야 되는 그런 수고가 계속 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아의, 노아의 아버지 라멕의 기도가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언제야 편안히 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진짜 우리가 하나님 떠난 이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저주가 재앙이 임하고 정말 언제야 우리가 편안히 쉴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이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라멕의 기도를 통해서 진정한 안식, 진정한 쉼은 어디에 있을까? 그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언제 내가 땀 흘리고 진짜 고생하고 수고하지 않고 언제 편안히 쉴 수 있을까? 자, 언제 쉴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요, 하나님이 불러가셔야 편안히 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불러가셔야.
요양원에 간 분이, 어제도 요양원에 가서 한 이십 명, 삼십 명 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 성찬식을 했어요. 얼마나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든지. 왜 요양원에 들어가시니까 교회를 못 나가니까 성찬식을 받아본 지가 얼마나 됐는지를 모르겠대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귀하게 여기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제 은혜스러운 진짜 기쁨의 잔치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르신들 살아가시는 거 보면 요양원이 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얼마나 친절하고 정말 성심성의껏 어머니 아버님들을 돌보는지 몰라요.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잘 돌보고 수고하고 또 뭐 나라에서 돈이 나오고 자녀들이 돈을 대주니까 어머니 아버님이 수고하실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요, 몸이 아프니까 어깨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니까 그것 또한 뭐예요? 진짜 사는 것 자체가 뭐예요? 고생이시더라고요. 돈 걱정 안 해도 먹을 걱정 안 해도 사람은 죽는 날까지 아, 진짜 고생이구나. 위로와 수고가 끝이 없구나. 진정한 안식은 어디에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셔야 있다. 물론 그것도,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십자가의 보혈 안에서 우리를 데려가셔야 그것도 쉼이 되지. 죄 문제 해결 안 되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누리는 그 가운데 죽음을 맞이해야지. 죄 문제가 해결 안 된 상태에서 하나님이 불러가 버리면 영원한 심판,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가서 쉬지도 못합니다. 그 뜨거운 불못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물 한 방울이라도 나에게 달라는 진짜 고통이 따를 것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어디 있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불러가실 때 그때 진정한 안식이 있다. 우리는 진짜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죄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지금도 내, 내 마음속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 문제가 정말 예수 십자가로 해결돼야 됩니다.
그래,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그래, 오늘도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를 돌보시고 정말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나를 돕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다. 이 문제와 고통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내가 이겨낼 수 있다. 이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문제를 대하는, 고통을 이길 그 그러한 힘이 오늘도 회복돼야 됩니다. 왜냐? 죽는 날까지는 하나님 떠난 그 원죄 때문에 육신은 고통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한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영원한 안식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말 이 땅에 살아계실 때, 건강하실 때 깊이 있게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라멕의 기도가 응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 우리 아들 노아를 통해 이 땅에 안식이 오기를 원합니다. 결국 노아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오게 됩니다. 라멕이 죽고 오 년 뒤에 홍수가 옵니다. 홍수가 와서 어떻게 돼요? 모든 사람이 다 죽었어요. 방주 속에 들어간 노아의 여덟 식구 빼고는 다 죽었어요. 아닌 게 아니라 육신의 고통이 죽음으로써 뭐예요? 끝이 났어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 어린 양의 피 언약, 정말 우리의 죄와 사단 문제를 해결할 여자의 후손 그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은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갔겠지만 이 가인의 후손들 피제사를 거부하고 여자의 후손 구원자를 거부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자기가 주인 되고 하나님 된 죄인들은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고통당할 것입니다. 진짜. 그러나 노아의 여덟 식구는 하나님 은혜로 살아남지요. 다시 피 언약을 붙잡고 우리, 우리를 통해 오실 여자의 후손 그분을 기다리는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고통은 지금까지도 오고 있는 것이죠. 진정한 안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안에 있습니다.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진짜 먹고 사는 문제, 또 살아가는 문제로 마음과 생각이 고달프고 육신이 힘이 든다면 하나님, 오늘도 예수만이 나의 안식입니다. 노아도 해결하지 못한 하나님 참된 평안은 오직 예수께 있습니다. 예수만이 나의 안식이요, 예수만이 나의 능력이요, 예수만이 나의 평안입니다. 오늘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시고 주님 주시는 위로로 힘 얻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멕의 고백을 통해, 그의 기도를 통해 인생이 얼마나 고달프고 힘이 든 것인지를 또 확인합니다. 그로부터 수천 년이 지났어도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정말 육체의 노동이 많이 줄었다 해도 여전히 먹고 사는 문제는, 아니 인생을 산다는 것 자체가 고통스럽고 정말 위로와 안식이 절대로 필요한 인생임을 오늘도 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떠난 죄 때문에, 우리가 주인된 죄 때문에, 우리를 속이는 사단 때문에 오는 것임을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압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 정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참 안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위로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성령의 능력으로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모든 고통을 이겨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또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 안에서 쉬고, 쉬기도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일할 수 있는 주여 힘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 일을 능히 이루실 약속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